끝번호 팔사이오 님이 접수해 주신 상담입니다. 영등포구 양평동 성원 아파트에 거주 중이고 이천십육 년엔 안양에 있는 진흥아파트를 매수했습니다. 지금 재건축 관리 처분 중인데요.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고 접수를 해주셨어요. 이주택자시고 안양에 있는 진흥아파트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데 상담 도와주세요.
네, 어, 뭐 진흥, 안양의 진흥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이쪽도 이쪽 지역에서는 그래도 대어 아주 큰 물고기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소문이 난 그런 그 재건축 아파트였는데, 자, 이게 워낙 뭐 시간이 좀 오래 지연이 됐습니다.
음,
자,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요번 달이죠. 십일월 아마 제가 알기로 십칠 일 정도 되는데 관리처분 총회가 이제 열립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이제 관리처분 총회에서 통과가 돼야지만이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돼서 내년 정도에 이주 철거 뭐 이렇게 해서 수순대로 가는데, 만에 하나 이제 그 관리처분 총회에서 이 통과가 안 돼서 관리처분 인가가 안 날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시간이 더 지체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자, 여기 지역이 워낙 좋긴 합니다만 여기 이제 조합원 세대 전체적으로만 한 이천칠백 세대 정도가 됩니다. 규모상으로는. 자, 근데 조합원이 이천 세대예요. 그러면 나머지 한 칠백 세대 정도를 일반 분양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 아시겠지만 조합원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주인 입장에서는 어, 일반 분양이 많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또 들어오는 수익이 큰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파는 것보다 이 소유자들이 많다 보니까 결국은 추가로 내는 이제 추가 우리가 조합원 분담금이라고 하는데 분담금이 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많아야 되는데 수익이 그만큼 좀 더 축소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단점을 빼면은요, 나머지는 다 좋습니다.
음, 음, 네.
워낙 여기가 이제 바로 앞에가 안양역도 있고요.
음,
최근에 이제 이쪽에 또 지하철, 우리가 또 복선전철이었는데 월곶에서 판교까지 가는 또 지하철 지금 또 확정이 됐고요. 또 바로 안양에서 또 성남까지 가는 고속도로까지 또 개통이 됐기 때문에 이 충분히 지금 안양이긴 하더라도요, 어, 향후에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여기에 또 하나가 어, 최근에 아시겠지만 조정 대상 지역이 또 안양에도 한 곳이 돼 있는데 바로 여기 같은 경우는 그 해당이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직은 그 규제에서 좀 벗어나 있는 지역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요번에 이 그 십일월 십칠일 날 그 관리총회만 잘 딱 되기만 하면 제가 볼 땐 충분히 되니까 오히려 이거 그대로 좀 아직은 당분간 좀 유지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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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두 가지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앞으로 전망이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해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주셨으니까요. 전문가 의견 참고해 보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